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편입니다. 교도소가 원래 이런 곳이구만요. 예, 히히히 히히. 용암에 마시멜로를 먹으면 맛있겠네요. 우리 이걸로 원숭이 머리를 빠. 다음 영상으론 실력 테스트 타워가 나올 듯이요. 호이자, 짜이토, 자막 쉬는 중. 오, 원숭이. 아이, 정말 밀린 게 많네요. 경찰이 쫓다가 경찰이 당하겠네. 아니, 근데 이거 맞나? 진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아저씨 느리네요. 계단을 올라가자. 아, 아. 올 조선시대 엘벤가? 간다. 아, 아, 더럽게 느리네. 언제 도착해? 오도착스. 그럼 빠빠이.